삼성전자와 LG전자 간 팔 K 화질 공방이 한층 격화된 난타전으로 확전됐습니다. 팔 K TV의 화질 기준에 대한 양사 간 비방전에 이어 LG전자는 삼성전자의 큐엘이디 팔 K TV 광고는 허위 과장 표시 광고라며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LG전자는 십구 일 공정거래위원회에 삼성전자의 표시광고법 위반 행위에 대한 신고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LG전자는 큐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지 않은 제품을 삼성 큐엘이디 티비라고 하는 것은 표시광고법을 위반한 허위 과장 표시광고라며 공정위에 신고했습니다. LG전자는 소비자들의 알 권리 보호를 위해 신고서를 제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LG전자는 이달 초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아이에프에이 이천십구에서부터 삼성전자의 큐엘이디 팔 K TV에 대해 해상도 기준 팔 K가 아니라고 지적하며 공세를 펼쳤습니다. 지난 십칠 일 국내에서도 디스플레이 기술 설명회를 열고 팔 K 티비가 화질 선명도를 기준으로 팔 K를 충족하지 못하며 소비자를 오도할 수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같은 날 삼성전자도 팔 K 기술 설명회를 열고 화질 선명도는 화질의 척도로 사용되지 않는다며 LG전자의 주장에 맞섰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이씨디엠은 표준을 제시하는 역할을 할 뿐 인증기관은 아니며 어떤 화질평가기관도 화질의 척도를 화질 해상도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입장입니다. LG전자의 공정위 신고에 삼성전자가 추가 대응에 나설지도 주목됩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아직 공정위로부터 연락받지 않아 정확한 신고 내용을 파악하지 않았다면서 우선 상황을 지켜보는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또 뵙겠습니다. 반응이센 씨비씨 뉴스 아나운서 이의진이었습니다.